자, 성인 원장님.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삼 구 오 구에 대한 거를 한번 우리가 이제 짜봤어요.
네.
그죠? 이제 삼 구는 너클 서비스를 넣고, 자, 오 구는 진짜 회전을 가진 서비스를 넣고 그렇게 시스템을 만들어 나갈 건데, 이게 이제 한두 개가 아닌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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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죠? 좀 한두 개 아니다는 게 느껴져요?
맞습니다. 네.
한 삼 구 오 구 시스템 몇 개 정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몇 개 정도,
네.
어, 그러게요.
몇 개 정도? 어.
한 사오십 개?
사오십 개, 사오십 개 너무 많고요.
사오십 개?
<laughs> 자, 너무 많고요.
너무 많습니까?
자, 그러면 좋죠.
오버했나? 네.
자, 그러면 좋은데, 자, 어쨌든 우리가 다음에 좀 볼 때는 삼 구 오 구를 비공개로 짜야 돼요.
음. 음. 네.
아, 비공개로 짜야죠.
비공개로. 아, 작전, 작전이니까.
이걸 어떻게 공개합니까? 아, 공개합니까? 자, 그래서 삼 구 오 구 시스템을 한 다섯 가지 정도만 저한테 자꾸 어, 요렇게 서비스 놓고 요렇게 삼 구 하면 어떨까?
네. 네. 음.
어, 요렇게 서비스를 놓고 카트로 하나 리시브 잡아주고 삼 구 잡아주고 오 구를 하면 어떨까라는 거를 저랑 이제 앞으로 카톡으로 진료하시죠?
오구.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카톡으로 진료해도 됩니다.
네. 비대면으로.
어, 비대면 진료 괜찮습니다.
네.
자, 그래서 그렇게 좀 가도록 하고요.
네.
자, 지금은 뭘 해볼 거냐면 제가 이제 서비스를 넣을 건데 어, 좀 어렵게 넣습니다.
네.
어렵게 넣습니다. 하지만 이건 거짓이에요.
거짓이요.
연기인 거죠, 연기.
네.
쉽게 얘기하면 너클 서비스 위주로 서비스를 넣을 거예요.
네.
자, 그랬을 때 이 구 선제를 한번 들어와 볼게요.
네.
이 구 선제 아시죠? 자, 이 구 선제 한번 들어와 볼게요.
네.
자, 일단 리시브 박자가 중요하겠죠?
네.
자, 갑니다. 어허, 다시. 어허. 자, 서비스 빠르죠?
네.
어허. 다시. 어허, 좋아요. 자, 이 빠른 서비스 쉽습니까?
아니, 어려워요.
자, 이거 무회전이긴 하죠?
네.
지금 밀고 있어요.
네.
어, 빠른 서비스를 뭔가 드라이브로 <laughs> 처리하고 싶은데 쉽지가 않은 거죠.
네.
자, 쉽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리시브 박자를 알긴 했죠.
네.
하지만 이걸 굉장히 많은 연습을 해봐야 돼. 굉장히.
음.
어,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연습량이 많아야 됩니다. 그렇죠. 좋아요. 그렇죠. 서비스가 낮죠. 그렇죠. 자, 요렇게 하면은 어, 리턴 맞습니다.
네, 두들겨 맞을 것 같아요.
리턴 맞습니다. 다시 한번. 그렇죠. 다시 한번.
그렇죠. 자, 그래서 이 긴 서비스가 어, 생활체육은 많이 통합니다.
네. 네.
생활체육은 이 긴 서비스 싫어해요. 정말 싫어해요.
네.
정말 싫어해요. 자, 왜 그러냐? 제가 넣는 이 속도를 그 성일 환자님의 어떤 이 스피드, 스윙 스피드로 이기질 못하는 거예요.
아, 네. 그런 것 같아요.
어, 자, 이거는 이제 이유가 뭘까요? 이유가 뭘 것 같아요? 스윙 스피드로 못 이겨. 왜?
연습량이 부족하니까?
연습량 부족이에요.
네.
연습량 부족. 자, 그래서 우리 선수들 같은 경우는 이거를 이제 뭐 저도 이제 못 이길 때 많습니다.
네.
어, 저도 못 이길 때 많은데 이 연습량으로 이 스윙 속도로 이 서비스 볼 스피드 정도는 다 이겨내는 거죠.
아, 스윙 속도로만.
근데 어, 근데 이 가끔 가끔 선수들도 빠른 서브를 넣을 때가 있어요.
네.
빠른 서브를 테이블에 너무 바짝 붙어 있거나 상대가 어, 테이블에서 너무 멀어져 있거나 이랬을 때 반대편 코스로 빠른 서브를 넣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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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반응이 안 나올 거라는 생각을 하면서, 자, 그럴 때 빠른 서비스를 선수들은 넣고 우리 생활체육은 긴 서비스가 잘 통해요.
네.
<laughs> 자, 긴 서비스 잘 통해요.
어, 네.
자, 그래서 길고 빠른 서비스 리시브를 가는데 그때는 포핸드 드라이브, 그 다음에 백핸드 드라이브, 어, 그것도 탑스핀 드라이브를 활용을 좀 해줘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드라이브. 드라이브. 네.
아셨죠? 자, 그러면 다른 쪽으로 한번 또 가볼게요.
네.
이번에도 연기입니다.
네.
음, 자, 음, 음, 좋아요. 으! 아, 좋아요. 제가 이제 으! 아, 제가 이제 어, 이런 소리를 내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
<laughs> 계시죠?
맞습니다. 네.
자, 어, 사실상 이 뭔가 이 맞을 때 임팩트는 활용을 잘 못 하시는데 어, 굉장히 많은 힘을 <laughs> 쓰시다 보니까 그래서 윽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네. <laughs> 있는 것처럼. 네.
많으세요. 자, 거기다 다 연기예요.
음, 여기다.
연기예요. 속지 마세요.
네.
자, 그랬을 때 지금 성일 환자님이 짧은 볼을 백핸드 플립하러 들어올 때 요런 팁을 하나 드리고 싶어요.
네. 네. 네.
자, 지금 오른쪽 손만 가지고 들어와요. 자, 들어와 보세요.
네.
자, 이렇게.
네.
자, 몸의 방향이 약간 왼쪽을 향하고 있죠? 몸의 방향이.
음, 네. 네.
자, 요거를 들어올 때, 자, 치료 들어갑니다.
들어올 때. 네.
자, 왼손도 같이 갖고 오세요.
왼손도 같이.
왼손. 아니, 아니, 저를 바라보면서.
아.
자, 자, 또 들어옵니다. 자, 박자 타면서.
네.
자, 하나, 둘, 이렇게 들어옵니다. 좀 더 저를 보세요.
왼손을 더 갖고 와서.
아니요, 좀 더 저 어깨를 저를 보세요.
아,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네.
자, 저를 바라보세요.
어.
자, 왼손 앞으로 쭉 빼보세요. 자, 그러고 한번 해볼게요.
네.
그러고, 자, 갑니다. 자, 준비. 그렇죠. 자, 그렇죠.
네.
자, 뭔가 몸으로 약간 공을 안아주는 느낌 들죠?
네.
다시 한번. 그렇죠. 어때요?
더 좋아진 것 같은 느낌이 네, 드네요.
더, 더 좋지 않아요? 그죠? 어, 다시 한번. 자, 약간 휩니다.
그렇, 오, 지금 들으셨어요, 소리?
네.
어, 지금 아까랑 똑같이 손목을 쓴 것 같죠?
음, 네. 맞아요.
똑같이 손목을 쓴 것 같은데 내가 뭔가 오른쪽 축으로만 해주느냐, 내가 뭔가 중심축을 전체 다리를 탁 잡아준 상태에서 넘어가느냐, 요거에 따라서 상대방이 리턴이 되고 안 되고 이러는 거죠.
네. 네. 아. 아, 네.
어, 그래서 백핸드 기술을 사용을 할 때 뭔가 이렇게 틀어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 임팩트 파워가 안 나옵니다.
네. 음, 음.
아셨죠? 그래서 약간 몸으로 앞으로 가서 안아줬다가 펼쳐준다는 느낌으로 이구 선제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네.
아셨죠? 자, 한번 해볼게요.
어. 네.
자, 그렇죠. 아, 옆으로 틀고 들어왔어요, 지금.
음.
지금 옆으로 틀고 들어왔어요.
이- 이쪽으로만.
네, 옆으로 틀고 들어왔어요. 왼손을 앞으로 쭉 빼보세요. 그렇죠. 앞으로 조금 더 내밀어 보세요, 왼손. 그렇죠. 이렇게 잡아줘야죠.
네.
이렇게 잡아줘야 됩니다. 다시 한번. 나왔어요. 으짜, 좋아요. 어, 이러면 리턴 불가능하죠.
어, 네.
어, 리턴 불가능하죠. 자, 한번 해볼게요. 리턴. 자, 쭉. 아, 이거 리턴 못하죠, 이거는.
아, 또 이렇게 한다니까.
자, 어, <laughs> 이건 리턴 못하죠.
긴장돼가지고.
자, 갑니다. 하나, 으. 다시. 아, 빗 맞네요. 다시 한번. 자, 오야. 아, 리턴 되네요.
되죠?
리턴 되네요. <laughs> 자, 자, 지금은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어, 리턴이 좀 되는 거고, 또 하나 리턴이 안 되는 이구 선제 또 한 가지를 얘기해 볼게요.
네. 네. 네.
자, 안고 들어와라. 일 번 안고 들어와라.
안고 들어와라. 네.
자, 이 번 코스를 바꾸세요.
네. 코스를 바꿔라.
아, 왜 여기만 하는 거죠? 이구 선제? 어, 이구 선제 코스를 포핸드 쪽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네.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유추를 해내야 되죠.
네.
자, 안고 들어오는 방향을 어느 방향으로 해야 될까요? 몸을 안고 들어오는 방향.
안고 들어오는 마냥?
보내는 방향으로 향해야 돼요.
네.
보내는 방.
이렇게?
그렇죠.
어.
그렇죠. 보내는 방향으로.
어.
내가 보내고자 하는 방향으로 안고 들어와서 보내면 되는 거죠.
네. 음.
알겠죠? 자, 한번 해볼게요.
네. 네.
갑니다. 자, 다시 리시브 박자 맞추세요. 자, 다시. 자, 여기 임팩트 방향이 좀 바뀌네요. 자, 자, 콕, 그렇죠. 지금 잘 맞았어요. 다시 한번. 자, 그렇죠. 다시 한번. 자, 요게 지금 자꾸 걸리는 이유가 요쪽 방향을 이렇게 잡아줬으면 몸을 요 각도도 골로 따라가야 돼요.
네. 네.
각도. 아, 손목 각도도.
손목 각도?
근데 손목 각도는 이 백사이드를 보내는 각도를 잡고 있고 지금 몸의 방향은 화 사이드로 보고 있으니까 탑스핀이 안 돼요.
네. 네. 아, 그렇게 안 된다.
탑스핀이. 아셨죠?
네.
탑스핀을 하기 위해서 면도 화 쪽으로 좀 돌려주세요.
네.
자, 갑니다.
콕. 그렇죠. 요겁니다. 다시 한번 면을 우측으로 돌리고 콕. 다시 한번 아, 면을 우측으로 돌리고 콕. 자, 아, 근데 코스를 바꾸는 게 그냥 주는 것보다 어렵죠.
네. 어려워요. 네.
어렵지 않아요? 그죠?
어려워요.
어, 그래서 자, 이걸 생각해 봐야 돼요.
네.
우리가 리시브를 할 때 아무래도 그 성공 확률이 높은 리시브를 해야 되는 상대방인지, 어, 자, 실패 확률이 있더라도 도발을 해야 되는 상대인지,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네. 아. 상대에 따라서. 네. 네네.
한마디로 아까 저한테는 저 이쪽으로 지금 리시브를 뻔하게 이구 선제를 했어요.
네.
어, 저는 디펜스 하죠.
하죠.
하죠. 어, 합니다.
네.
자, 근데 어, 이쪽은 저도 부담스러워요.
네.
이쪽은 저도 부담스러워요. 자, 그러니까 저하고 할 때는 이쪽이 좋습니다.
음, 네.
어, 그죠? 자, 근데 만약에 상대가 너클 서비스 리턴을 백 쪽으로 했는데 어, 이거 디펜스가 안 돼요. 디펜스가 안 돼.
음, 네.
그러면 그냥 안전하게 하는 게 낫죠.
네, 그렇죠.
자, 요런 선택 하나하나가 뭔가 리시브 성공 확률을 높이고 줄이고 합니다.
음, 네.
아셨죠? 자, 그러면 조금 정리를 해보자면 내가 조금 더 안전성을 주기 위해서 뭔가 공격적인 리시브를 할 때 이렇게 모아서 안고 들어오는 그런 느낌을 가져야 되고, 뭐 리시브 박자는 이제 필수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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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리시브 박자는 필수 아이템이 돼야 되고, 자, 그러면서 그래도 상대방이 리턴을 잘한다면 코스 변경을 생각해봐라.
네. 코스 변경.
코스 변경을. 자, 근데 코스 변경을 할 값어치가 없는 사람, 값어치가 없는 사람 하면 안 되죠.
음. 네.
값어치가 없는 상대는 어, 못 받는 상대, 그죠?
네.
이런 상대는 그냥 내가 코스를 변경할 필요는 없는 거다.
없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볼게요.
네.
아셨죠? 자, 여기저기 한번 해볼까요? 여기저기 어, 생각을 하면서 참 리시브 어려워요.
음, 네.
그죠? 어우, 좋아요. Good shot. 어우, good shot. 어우, 마음이 편해졌나 봐. 아. 어우, good shot. 어우, 마음이 편해졌나 봐. 어, 좋아요. 아, 너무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네.
깔끔해요. 어. 아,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제가 이제 아무리 연습이라지만 어, 이 서비스 토스시 자, 이렇게 오므린다 그래서 제가 저 여기 피구 해야 되는데 어, 또 그랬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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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조심하십시오. 네. 네.
<laughs> 또 그랬어요.
네.
자, 제가 이게 공을 많이 들고 하거든요, 항상.
오픈 서비스 금지. 아, 그래서.
이러다 보니까 예, 이게 직업병인데 어, 자, 오픈 서비스 하겠습니다.
네.
오픈 서비스.
알겠습니다.
정확하게 손바닥에 올려놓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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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자, 오픈 서비스 하니까 못 받으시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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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좋아요. Good shot입니다. 자, 다시 길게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길게. 네.
자, 길게 들어갑니다. 자, 자, 믿지 마세요. 자, <laughs> 아무도 믿지 마세요.
네. <laughs> 어, 큰일 날 뻔했어.
아무도 믿지 마세요.
<laughs> 네.
자, 그래서 리시브는 내 눈으로 파악을 해야 돼요.
네.
리시브 박자를 잡는 순간 어, 상대방이 길게 넣든 어, 짧게 넣든 이거 상관없습니다.
네. 음.
알겠죠?
네.
다시 한번 짧게 넣어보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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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laughs> 좋아요. 자, 아, 미안합니다.
아, 그럴 줄 알았는데.
아, 네.
네.
아, 이게 어쩔 수 없어요.
그럴 줄 알았는데.
어쩔 수, 서비스는 거짓말이 많기 때문에 아, 어쩔 수 없어요.
못 받았네. 네.
자, 그래서 이렇게 이 구 선제하는 거를 백사이드 쪽으로 가봤고요.
네.
자, 이제 포핸드 사이드 쪽으로도 가볼게요.
네.
자, 서비스 들어갑니다. 아, 오픈 서비스 해야죠. 자, 아닙니다.
백 주는 거 아니죠?
<laughs> 자, 백은 안 드릴게요.
네.
자, 포핸드 좀 드릴게요.
네.
자, 준비. 자, 근데 리시브 자세 변경이 있으면 안 되죠.
아, 그래요?
리시브 자세 변경이 있어요, 지금.
아, 네.
그렇게 있으면 제가 백사이드로 들어가죠. 서비스가.
이렇게 있으면 백사이드 들어온다.
그렇죠. 아니, 아니죠. 아까 포핸드 사이드로.
아, 이렇게 있으면, 아, 들키면 안 된다.
그렇죠. 그걸 들키면 안 되죠. 들키면 안 돼요.
처음에는
백핸드로 준비를 하세요. 그랬다가 포핸드 자세를 취하셔야 돼요.
하고 있고. 아, 네.
아셨죠? 자, 갑니다.
네.
준비. 좋아요. 다시. 그렇죠. 오, 포핸드 플립은 아주 인상 깊고 좋아요. 그렇죠. 자, 흘려가는데 요 포핸드 플립도 지금 보면은 드라이브는 일단 좋습니다.
네. 네. 네.
음, 드라이브는 많이 좋아졌어요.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고요.
네.
자, 포핸드 플립을 다들 어려워하세요.
네.
자, 그래서 지금 성일 환자님은 포핸드 플립이라 볼 수는 없어요.
네.
이거는 흘린다라고 표현을 해요. 우리가 흘린다, 날려준다라고 <laughs> 표현하는 데도 있어요.
흘린다. 네.
자, 그냥 너클이 왔는데 그 너클이 온 공을 그냥 밀어서 넘겨주는 거예요.
네.
근데 그걸 상대방한테 어렵게 상대방 백사이드 쪽으로 주긴 하는 거거든요.
네.
자, 근데 요거를 이제 제가 한번 플립이라는 걸 시도해 볼게요.
네.
이제 구독자분들을 보기 위해서 요 가운데에서 플립을 해볼게요. 포핸드 플립인데, 자, 자, 손목 보이세요?
네. 네.
자, 일단 손목을 뒤로 이렇게 오픈을 시킵니다. 뒤로.
뒤로. 네.
어, 뒤로 오픈을 시, 시킨 상태에서 들어가서, 자, 요거 이제 팁 들어갑니다.
네. 네.
라켓을 손바닥이라고 생각하세요.
네.
손바닥. 잘 보세요.
손바닥이다.
안녕.
아니요.
<laughs> 자, 아니 잠깐. 너무 너무 이렇게 빵 터지시면 안 됩니다. 아이고, 이게 왜? 너무 빵 터지는 거예요. 너무 빵 터지는 거예요. 자, 보세요. 아, 진심이에요, 이거.
오케이.
자, 진심이에요.
네.
아, 간단하잖아요.
네.
자, 보세요. 자, 이렇게 안녕.
네. 안녕. 오케이.
안녕. 자, 이거 라켓을 손이라고 생각하세요.
네.
자, 성일 환자님, 안녕.
네. 안녕.
안녕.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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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자, 갑니다.
네.
자, 들어온 상태에서, 아, 또 공 많이 주고 하네요.
안녕.
<laughs> 자, 어, 하나만, 하나만 주고.
하나만. 네.
자, 다시. 자, 너무 많이 들어와요. 조금만 들어오셔도 돼요. 그렇지. 그렇지.
네.
그게 손목 쓰는 포인트입니다.
네.
손목을 뒤로 살짝 열어놓고 어렵게 생각하지 마요. 그렇지. 안녕.
안녕.
자, 포핸드 쪽으로 공이 짧게 무회전으로 온다.
네.
너클 서비스가 온다. 자, 반갑게 맞으세요. 반갑게. 자, 어떻게?
반갑게. 안녕.
안녕. 아, 안 반가운데요?
네. <laughs> 아직은 좀 익숙해져야 돼.
자, 안 반가워. 어. 아, 지금 익숙해져야 돼서.
아직은 좀 어색해.
아, 요건 이제 훈련이 들어가면 돼.
네.
훈련이 들어가면 되고. 자, 갑니다. 다시. 자.
어, 좋아요. 어, 참 좋아요. 반갑게 맞아주네요. 아, 그렇죠. 근데 약간 팔꿈치가 접어지면서 약간 탑스핀을 먹이기 위해서 스윙이 접어져야 돼요.
접어야 된다.
팔꿈치가. 자, 갑니다. 자, 자, 좋아요. 아, 좋아요. Good shot. 자, 아, 안 됩니다. 고개 지금 날려준 겁니다.
네.
어, 날려준 겁니다. 다시. 그렇죠. 좋아요. 자, 리시브 박자를 정확히 못 지키네요.
아, 그래서 네.
리시브 박자를 어, 조금 더 신경을 쓰셔서. 그렇죠. 좋아요. 자, 리시브 박자를 지키는 느낌으로 가다 보니까 지금 마지막에 잘했죠.
네. 네.
자, 요것도 하나 얘기해 드릴게요. 요것도 이제 아주 중요한 진료인데, 자, 성일 환자님, 짧은데 빠른 공 봤어요?
네. 아니요?
짧은데 빠른 공이라는 거 있어요?
어, 없을 것 같은데요? 없을 것 같은데?
없을 것 같지 않아요?
네.
저는 살면서 탁구를 이제 이십육 년을 쳤거든요.
네, 없을 것 같아요. 네.
어, 근데 뭐 못 봤어요.
네.
짧은데 빠른 공. 한마디로 리시브 박자를 타다 보면, 자, 느린 공이 와요.
네. 네.
그러면 짧을 수 있다는 거죠.
음, 느린 공룡.
그러면 짧을 수 있다는 거죠.
네.
자, 또 리시브 박자를 타다 보면 이 테이블 앞쪽에 떨어지는 첫 번째 박자들이 있어요.
네.
아, 짧을 수 있는 거죠.
네.
짧을 수 있는 거죠. 그럴 때 빨리 움직일 필요 없습니다.
음.
빨리 움직이지 않아도 됩니다.
네.
자, 아까 어, 늦게 오니까 짧은데 빠른 공을 못 봤으니까 어, 보셨어요?
늦게 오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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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laughs> 그래서 그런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이제부터 조금 이 느낌을 네 가지 정도로 전달을 했어요, 제가.
네. 음, 네.
자, 포인트 정리 한번 해볼까요?
네.
자, 화 쪽으로 길게 너클 서비스 왔어요. 어떻게 합니까?
네. 드라이브.
어, 포드, 포핸드 드라이브, 포핸드 드라이브.
네. 네.
자, 화 쪽으로 짧게 왔어요.
네.
어떻게 합니까?
포핸드 플릭.
아유, 그렇게 어렵게 하지 마세요.
안녕.
안녕. <laughs> 자, 안녕.
<laughs> 네.
자, 백핸드, 백핸드 길게 왔습니다.
음.
어떻게 합니까?
백핸드 드라이브.
백핸드 드라이브 쓰면 좋죠.
네. 네.
자, 쇼트로 하는 것보단 백핸드 드라이브가 확률이 좋아집니다.
어, 확률이 좋아진다.
어, 그래서 백핸드 드라이브 꼭 필요합니다.
네. 네.
리시브 이 구 선제에 가장 필요한 겁니다.
네. 네.
자, 그리고 백핸드 쪽으로 좀 짧게 왔어요.
백핸드 플릭.
네, 백핸드 플립을 사용하면 되는데 이거는 이제 모으고 들어와라.
네. 네, 모으고 들어와라.
모으고.
네.
그랬을 때 제가 좀 생각을 해보면 이쪽으로 짧은 서비스가 굉장히 많이 옵니다.
네. 네.
시합을 하다 보면. 처음에 그쪽으로 많이 서비스를 넣기 때문에.
맞습니다. 네.
아셨죠? 그래서 요 네 가지를 제가 이제부터 짬뽕 하겠습니다.
네.
어, 짬뽕 좋아하시나요?
아, 지금 짬뽕 한다고?
어, 짬뽕, 짬뽕.
아, 네, 알겠습니다.
어, 짬뽕 하겠습니다. 자, 네 개를 짬뽕 해보겠습니다.
아, 네.
어, 아니, 그 짬뽕 좋아하시냐고요?
아, 짬뽕 좋아하죠?
짬뽕 좋아합니까?
네.
아, 치료 끝나고 짬뽕 한 그릇 하시죠.
아, 알겠습니다.
네네.
아, 짬뽕, 화이팅!
갑니다. 자, 자. 좋습니다.
자, 들어줬죠?
네.
그렇죠. 아, 이게 주특기인데 이거 놓치면 안 되죠.
네.
자, 주특기인데. 그렇죠. 다시 자세를 좀 더. 그렇죠. 이거 주특기입니다. 이거 놓치시면 안 됩니다. 아니죠.
네.
아니죠. 선택 오류죠.
아, 뭐지? 네.
자, 그래서 많이 해봐야 돼요.
네.
많이 해봐야 돼요. 자, 그렇죠. 좋습니다. 그렇죠. 잘하셨어요. 보시죠. 코스 변경을 한번 노려본 거죠.
네.
자, 그래서 이렇게 너클 서비스를 네 가지 흐름으로 생각을 해주고요.
네.
코스는 내가 나한테 오는 코스는 이 외의 상황도 분명히 존재는 하는 거죠.
네. 네.
자, 그래서 리시브는 생각보다 어렵고요.
네.
제가 아까 제일 처음에 이제 말했듯이 리시브는 모든 기술의 총합이다.
총합이다. 네.
자, 그러면 아까 우리가 좀 전에 삼 오구를 짤 때는 커트가 필수 아이템이었고, 어, 지금 이제 이 구 선제를 하다 보니까 뭐 다 나오죠?
네.
어, 화드라이브, 백드라이브, 또 화드라이브, 백드라이브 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네. 백드라이브.
포핸드 스트로크, 화, 백핸드, 쇼트가 필요해요.
네. 네.
배우려면.
네.
그래서 아, 이게 모든 기술의 총합이구나. 그래서 리시브가 상당히 어려, 어렵긴 한 거구나.
네.
자, 그, 하지만 상대방 서비스가 회전이 좀 적다면, 적다면 받는 거는 문제가 없죠.
적다면. 네.
받는 거.
네.
네, 근데 받, 받는 건 문제가 없지만 상대가 공격을 하니까.
그렇죠. 받고 난 뒤가 문제입니다.
그렇죠. 받고 난 뒤가 문제란 말이에요.
네.
자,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이 구 선제를 해봤고요.
네.
어, 다음 치료는 이 구 선제를 했어요.
네. 했어. 네.
했는데 어우, 잘 받으시네.
네. 아, 상대가 잘 받는다.
어, 어, 받아온 세월이 오십 년이죠.
네. 네.
받아온 세월이 오십 년이죠.
네.
자, 그러면 무조건 받는 거죠. 무조건 받는 거죠.
음.
이 구 선제를 이제 처리할 수 있는 거죠.
네. 네.
그랬을 때 어떻게 또 대처를 할 수 있는지 요거에 대한 치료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